저는 그 직장 생활만큼이나 저희 그 일상생활에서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저 스스로를 그 녹이기 위해서 그 어떠한 계기가 있어야 되고 또 그런 여가를 즐기기 위해서 어떠한 중요한 그 생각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청장님은 어떠한 여가를 즐기시고 스스로를 녹이기 위해서 그 진리를 찾기 위해서 그리고 그것이 어떤 것인지 저희들한테 그 조언을 해주실 방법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.
네. 근데 내 인생을 사는 데 있어서는 놀 틈이 없어요. 뭔 요가야, 요가는. 지금 네가 요가 즐길 틈이 어디 있어 지금. 한시도 왜? 내가 지금 오늘날 요 모양 요 꼴로 살고 있는 이것까지 하려면 좀 긴데 내가 이거 좀 제껴놓고 내가 다시 설명을 해줄게요. 우리가 지금 내 영혼이라는 것과 이 육신과 내 정신, 나, 영혼 요거를 알아야 돼요. 우리 인간은 어떤 존재냐? 두 가지가 합체되어 있는 거예요. 물질인 동물, 물질로 이루어진 동물 육신인 요 신체와 이걸 육신이라고 그러는 거야. 그지? 그 다음에 영혼, 요 놈이 나야, 주인공. 요 놈을 이 정신, 요 놈이 나야. 그러니까 조금 아까 얘기는 육신에 대한 얘기야. 육신은 좀 쉬어줘야 돼. 왜? 이건 기계이기 때문에 얘는 24시간 못 움직여. 근데 영혼은 잠든 적이 없어. 깬 적도 없고. 자지도 않고 깨지도 않고 그냥 존재해. 이거는 좀 이해가 안 되더라도 들어는 둬요. 어? <laughs> 다 이해하려면 또 그 배경 설명을 한참 해야 되니까 뿌리가 깊어서 그것까지 하면 너무 시간이 많이 걸려. 그러니까 정신인 나는 그냥 존재해. 그런데 우리는 이 육생을 살러 온 게 아니고 내 인생을 살러 왔어요. 인생은 뭐가 사라지는 게 인생이냐면 내 정신이 사는 것을 인생이라고 그래. 그래서 이 육신은 그 정신이 자기 인생을 살기 위해서 쓰는 도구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요 놈을 위해서는 우리가 때로는 물도 먹어줘야 되고 음식도 먹어줘야 되고 휴식도 취해줘야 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운동도 해줘야 되고. 왜? 얘는 100년 안팎으로 쓰고 폐기하게끔 받아왔기 때문에 잘 유지 관리를 해줘야 돼요. 왜? 네 영혼의 성장을 위해서 요 놈을 써야 되기 때문에. 근데 영혼의 성장은 한시도 머무를 수가 없어요. 왜 그러냐면 네 앞에 보이고 들리는 모든 것에 의해서 너는 계속 성장하고 있어.
그렇게끔 돼 있는 거예요. 우리가 이 사회에서 나한테 끊임없이 숙제가 와요. 숙제 검사를 해. 근데 숙제 검사의 원리가 뭐냐면 요거를 이해하면 더 쉬울까? 우리가 이 학교 다닐 때 시험 보는데 시험문 먼저 보고 진도 나가. 진도 먼저 나가고 시험 봐. 어? 진도 먼저 나가고 시험 보지. 똑같아요. 대자연에서 하는 원리도. 그러니까 먼저 내 앞에 모든 것들을 다 갖다 주고 나서 시험지가 와. 근데 요거는 뭘로 오느냐면 어떤 상황으로 와. 어? 어떤 사람이 온다든지 어떤 환경에 내가 닥친다든지 그렇게 해서 고의를 내가 해결해 나갈 수 있느냐 없느냐가 시험지야. 그러면 평상시 나한테 왔던 사람, 환경 이런 걸로부터 오는 모든 정보를 그대로 내가 흡수하고 잘 내가 그것을 받아들이고 갔으면 요 문제는 잘 풀리게 돼 있는 거예요. 근데 요거를 대충대충 발라서 버릴 거 버리고 뭐 저쪽으로 치울 거 치우고 내가 가져가기 좋은 것만 들고서 앞으로 갔어. 근데 이 환경은 내가 취하고 간 것만 가지고 해결될 수 있는 일이 오느냐? 그렇게 안 와. 전체 걸 다 가지고 갔을 때 해결할 수 있는 일이 온단 말이에요. 그래서 어떤 일들이 왔는데 어떤 사람이 왔는데 내가 그 사람을 바르게 대할 수가 없고 어떤 일을 바르게 해결해 나갈 수 없다 그런다면 그만큼 내가 그 전에 태만히 한 게 있었던 거예요. 태만히 한 게 있었던 것을 알으라고 이 상황과 그 사람들이 와서 나한테 지금 접해주고 있는 거예요. 그럼 아까 그 상황도 내가 정확하게 공부를 바르게 해나갔더라면 그 온 사람을 내가 정확하게 흡수해서 그 사람한테 필요한 말을 해줄 수 있었을 텐데 나도 내 모순에 걸려서 나한테 왔던 것들을 전부 재단해서 내가 가지고 갈 것만 가지고 갔기 때문에 그 사람 거를 그대로 내가 풀어낼 수가 없는 거예요. 이걸 풀어낼 수 없으니까 그 사람 것까지 내가 가지고 와 있는 거예요. 왜? 못 풀었으니까 네가 숙제로 가져가야지. 원리가 그렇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요거에 안 풀리고 하는 이 원인을 내가 그동안 이것을 태만히 해서 그렇구나 하는 것을 안다면 여기에 걸려요, 안 걸려요?
어? 안 걸리겠지? 왜? 앞으로 이제 또 다른 숙제는 이걸로 다시 오진 않으니까. 그러니까 앞으로 내가 아 이게 내가 좀 응? 어느 부분 태만히 한 게 있구나 하고 더 주변도 잘 살피고, 어? 상대방이 와서 하는 얘기도 잘 듣고 요렇게 또 내가 하고 가면 되니까. 어? 그리고 어느 날 갑자기 옆에 놈이 지금 저 출장 가기로 돼 있는데 갑자기 어? 저게 내가 볼 때는 저거 뺀돌거리고 집에 일도 없는데 지가 가기 싫으니까 안 간다 그러고 나보고 가라 그래? 근데 우리는 통상 이럴 때 감사한 마음으로 간다 그래? 아니면 짜증내? 응? 어떡할까? 투표 한번 해볼까? 짜증내지? 짜증낼 일이 아니야. 내 얘기를 들어보니까. 응? 짜증낼 일이 아닌 거야. 네가 가야 될 거야, 지금. 응? 그러니까 저놈은 영혼도 모르고 하여튼 그런 그 명분을 달아가지고 빠지고 네가 가게 하는 거야. 왜? 네가 거기 가서 보고 느껴야 될 게 있다니까. 그래서 이 세상에는 나한테 오고 있는 게 이유 없이 벌어지고 있는 것은 하나도 없다라는 것만 알으면 돼요. 요걸 명심해야 돼. 요걸 명심하면 그런 탓이 안 일어나고, 아, 내가 지금 뭔가 가서 해야 될 게 있는 모양이구나. 한번 내가 점검하고 와봐야지. 이렇게 하고 기꺼운 마음으로 가는 거야. 그렇게 해야 그 상황과 거기 환경들이 나한테 다 흡수가 되지. 그지? 근데 막 투덜투덜 투덜투덜, 아씨, 그냥 이 새끼, 저놈 새끼 뺀돌거리는 놈 새끼 때문에 내가 오늘도 또 당했다 하고 투덜거리고 뭐 가면서 그냥 핸드폰이나 보고 앉았고, 그러면 차창가로 벌어지는 저 풍경, 꽃들이 지나가는 거, 새새끼가 지저귀는 거, 옆 사람들이 떠드는 거, 이런 걸 다 보고 듣고 해서 환경 너한테 주려고 거길 가라 그랬는데 그 지 거기에 빠져가지고 그건 다 또 놓치고 가네? 응? 그러니까 그 다음에 오는 일을 또 해결을 못 해내는 거야. 원리가 이렇단 말이야. 우리가 어려워지는 원인의 원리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한테 오는 일의 질량은 시간을 멈추질 않아요. 왜? 이 시대의 질량은 계속 이렇게 누적돼 가고 있어요. 어? 근데 내 성장의 질량도 같이 성장해 가면 여기에 맞춰서 가기 때문에 이 사람은 어렵겠어, 안 어렵겠어요? 어? 근데 내가 요거를 타고 가다가 어느 순간 멈춰요. 어? 그럼 어떻게 돼?
이제 여기는 어느 정도 극복이 가능하지. 이렇게 됐으니까 요때는 갈수록 이제 어려워지지? 어? 그래서 어느 순간에는 딱 벽에 부닥치는 거야. 그때부터는 이제 어떻게 되냐면 뭔가를 할 엄두를 못 내고 내가 자꾸 뒤로 뒤로 주춤거리고 빠지는 거예요. 빠지면 이게 아니고 이제 어떻게 돼요? 떨어지는 거예요. 왜? 네가 그 상태에만 있어도 그 정도는 되는데 네가 자꾸 뒤로 빠지잖아. 뒤로 빠지면 현재 접해야 될 그 상황조차도 접하지 못하고 더 약한 쪽으로 가기 때문에 너는 떨어진단 말이에요. 이렇게 해도 쉴 거야?
죄송합니다.
응? 아니, 나한테 죄송할 거 없어.
조금 더 노력하고 정신적인 보장을 좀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응. 그지?
네.
그래서 내 영혼의 질량을 키우는 문제에서는, 응? 휴식이라는 게 있을 수가 없다. 그러면 뭐 잠도 자면 안 되니까. 그건 잘하니까. 왜? 육신이 자게 돼 있으니까. 응? 그렇지만 내가 무언가 지금 막 힘들어서 못 살겠다. 그것은 어떤 것을 얘기하고 있느냐면 그동안 네가 놀았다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죠? 왜? 내 영혼이 지금 문제를 해결해 나가지 못하니까 힘든 거잖아. 응? 내가 네가 놀고 자빠져가지고 지금 힘든데 또 거기서 더 논단 말이야. 힘들다고? 아이고 나 참 이거 어떡하려고 그러는 건지 나 이거 참. 질문 잘못했지. <laughs> 이해됐어요?
예, 됐습니다.
응? 확실히 이해됐어? 다른 분들 이해됐어? 응? 응. 그래서 이제 이 어떤 것들을 자꾸 전환시키려고 쉬어야 되겠다 하지 말고, 아, 내가 지금 이렇게 어려운 데는 그동안 내가 해야 될 것들을 제대로 하지 못한 것이 있구나. 그게 뭘까? 이렇게 하면서 또 나한테 주어진 그 상황을, 응? 그 상황을 내가 적극적으로 접해보는 거야. 그러면 휴식이 돼. 그러니까 나보고 왜 휴가도 안 가냐고 그러는데 나는 나날이 휴가인데 뭘 또 휴가를 어디로 가냐. 어? 이 순간 여러분들하고 만나고 있으면 에너지가 팍팍 들어오는데 어디 가서 쉬냐. 어? 이 이상 더 큰 그 에너지 전환이 어디 있어. 여러분들이 나한테 또 질문을 해줘. 또 나한테 반응을 해서 또, 어? 이렇게 좋은 에너지를 줘. 어디 집에 가면 뭐 이런 에너지 누가 주냐? 그지?
그럼 뭐 어디 가서 쉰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 휴식을 하려면 이제 요건 답은 또 줘야지 또 나를 안 미워할 거 아니야? 대화가 잘 통하는 사람하고 가서 대화를 나누는 거야. 그러면 에너지가 만땅으로 올라와. 어? 그때 또 와서 또 현실에 또 부닥쳐. 하고 또 힘이 떨어지고 지친다. 그러면 대화가 잘 되는 사람하고 가서 또 대화를 잘 나누고 와. 원래는 이게 부부간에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<laughs> 집에 가서 가서 재충전을 받아서 그래서 옛날부터 여성이 남성을 내조로 한다는 거예요. 내조라는 게 밥 해주고 빨래 해주고 뭐 애 낳아서 키워주는 게 아니고, 응? 밖에서 이렇게 치여서 들어오는 남자들을 여성이 지혜를 성장시켜서 지혜로운 말 한마디로 감싸서 이 사람의 어려움을 풀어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역할을 해주는 걸 내조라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남자들이 밖에 나가서 일을 할 동안 나는 나대로 이 갖추고 찾고 진리도 찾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런 역할들 안 하고 그냥 낮잠이나 자고 백화점이나 다니고 여자들이랑 수다나 떨러 다니고 그러니까 남편이 뭔가가 지금 응? 문제가 생겨서 집에 와서 툴툴거리고 있는데도 그거를 자기가 감싸서 풀어서 해결해 줄 생각은 안 하고 왜 자꾸 이제 집에 와서 짜증내고 지랄이냐고 또 거기다 대놓고 또 막 쳐대네? 그러니까 집에 들어가야 정상이야? 안 들어가야 정상이야? 어? 그지? 여러분들 같으면 집에 들어갈 거야? <laughs> 우리 여성들도 마찬가지잖아. 우리 여성 밖에서 나와서 하는 그 신랑이라는 놈이 와가지고 좀 같이 이렇게 내 얘기라도 들어주면 집에 일찍 가고 싶은데, 응? 집에 일찍 가고 싶어서 가. 마지못해 가. 마지못해 가지. 가서 애새끼 밥도 해줘야 되고 <laughs> 그래야 되니까. 밥도 해주지 마. 신랑 지가 해주겠지. 응? 그러니까 밥 해주는 게 내 의무가 아니라니까. 열흘이고 백일이고 지가 껄떡거리고 자꾸 그러면 들어가지 마. 그러면 애 학교에서 데려오고 밥 해주는 거 지가 와서 한다니까. 그래놓고 요즘 왜 밥도 안 해주고 그러냐면 네가 밥도 처먹을 짓을 해야 내가 밥을 해주지. 뭐 이쁜 것도 없이 뭐 밥을 해주느냐고. 이렇게 해가지고 한 번씩 툭툭 쳐. 그렇게 해서 대화가 잘 되도록 이렇게 잘, 응? 이렇게 다독거려야 되는데 이때도 결국은 내 상식이 무너져 있지 않으면 너를 흡수를 못해요. 내 상식과 네 상식이 싸우기 때문에. 그죠? 그러니까 얼마만큼 내가 내 상식을 무너뜨려서 포용할 수 있는 유연성을 갖췄느냐, 요것을 인성을 갖춘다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은 인성교육이 필수인 시대가 된 거야. 응? 근데 인성은 뭐를 인성이라고 하냐면 너에게 필요한 것을 갖춘 것을 인성이라고 하는 거야. 동물적 성질이 수성이고, 사람의 성질이 인성이야. 그러면 이 인성, 사람의 성품이라는 건 뭐냐면 너에게 필요한 일을 내가 해줄 수 있는 것을 갖춘 걸, 그것을 내 인성을 갖췄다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시시때때로, 나날이 오늘 이 사람하고 내일 이 사람이 같아요, 달라요? 이때까지 내 얘기를 종합해보면 다르지? 그러면 내일 이 사람이 오면 내일 이 사람을 연구를 해야 돼, 안 해야 돼? 해야 되지. 근데 오늘의 정보로 내일 이 사람을 대하면 바르게 대하는 게 못 대하는 게? 어? 그러니까 언제 놀 틈이 있냐. <laughs> 그지? 늘 깨어있으면서 늘 상대를 연구하고 상대와 융합을 이뤄내려고 노력을 해야지. 응? 그래서 내가 한시도 놀 틈이 없다는 거예요. 쉬긴 어딜 쉬어. 쉴 수. <laughs> 이해됐죠?
네, 됐습니다.
오케이. 거기까지 하자고.